야, 화이팅! 야, 와! 화이팅!
야, 얘들아, 공 누구 거야?
쟤네 거요.
뭔데?
야, 와! 야, 벌리자, 벌리자! 야!
자, 머리 싸움 하는 거야.
진아, 벌려, 진아, 벌려.
또 로이야, 너 피파야? 피파냐고 묻는 거야. 너 진짜 버릇 안 바꿀 거야?
아!
너 진짜 너,
우리 이겨요!
알았어, 내가.
진우야, 성민이 라인 맞춰!
올려서, 올려서, 올려서. 조현이, 조현이, 김준. 그렇지.
또 내려가는 거 봐. 또 내려가고 있는 거 봐. 로이, 왜 자꾸 너 혼자 내려가 있냐고.
야, 오진호, 집중해.
올려, 진이를.
에이, 아니, 조현이 같이 해줘야지.
진우야, 너 밑에라고. 아, 진우야, 진우.
누가 해? 누가?
그렇지. Good.
미안해, 들리나?
Good. 또.
나가야지, 나가, 나가야지.
Good. Good.
좋아, 잘하고 있어.
아, 되잖아.
또 올려.
도윤아, 도윤아. 도윤이 너 거기서 어떻게 받을 거야?
올려, 로이. 오이, 로이, 네가 올라가 임마. 내려. 로이, 야, 너는 내려오면서 올라가라고. 너 혼자 뭐 하는 거야? 멈춰. 놔줘, 로이 서 있어. 니네가 해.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거 못 뺏는다니까.
야, 니네가 해.
나이키, 나이키.
서현아, 서현아,
네, 아, 나 장갑 안 끼고 왔어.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그냥 둘이 해.
같이 가야지, 같이 가야지. 그렇지. 올려서야지 뒤에. 공간, 공간, 공간. 이거 없다, 공간. 아, 야. 맨날
로이 가운데 안 지켜?
Good. Good.
지영이,
그렇지. 앞에.
지영이, 거기까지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냥 그 가기 전에 때려버리고 말어.
진우 어디 있어야 돼? 너 어디 있어야 돼?
내려와, 로이, 내려와.
중앙이 왜 쳐지냐?
중앙선은 알아야지. 야, 중앙선 넘어가는 건 오프사이드가 없잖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니, 야, 진우, 진우 넌 쳐줘야지. 지금 성민이랑 맞춰야지. 성민이 그래도 쟤보다 쳐줘야지, 쳐줘야지. 그렇지. 진우.
서연아, 네 자리야 어디야?
나도 나도 내 된다고.
네 자리는 야, 서, 서.
어차피
거기서 보는 거야 이제. 아, 또 지영이 들어가는 거 봐.
그렇지.
올려.
밀고, 유현이 밀고.
그래, 또 내리라고 그래, 전부 다.
나가, 빨리 나가. 없잖아, 없잖아. 그렇지.
해. 로이 거야, 로이 거. 빨리 안 벌려? 빨리빨리 안 벌려? 해! 네가 할 수 있어. 접어도 돼.
바짝 파울하지 말고. 뱉어. Good.
로이! 자신감 좀 가져, 자신감. 나가.
밀지 마. 밀고 가, 밀고 가. 반대, 뭉다.
붙여!
유현이 바짝, 바짝. 그렇지. 해. 백. 아.
로이!
뭉다.
로이! 너 왜 자꾸 내려오는 거야? 야, 너 나가, 너 나가. 뒤에 수입 조심해. 지영아, 수입 와. 야, 너 나가. 아, 지가 내려가서 난리야, 지금. 내가 알려줬지. 올라간 사라고. 해, 자, 올려. 올려.
바짝, 도현아, 바짝. 또 여기 와, 또 와. 컷.
내리라잖아. 야, 얘 내리라고 하잖아, 지영이가.
근데 왜 자꾸 공에서 안 하려고 해? 야, 야. 얘 등져, 얘 등져. 얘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그렇지.
붙여!
그, 그렇지. 해. 그렇지. 해. 고.
때려! 야, 서, 서, 걷어내, 걷어. 자, 자신감 가지고 해. 너 줘, 그냥 믿고 줘. 해, 너 혼자 할 수 있어.
해, 해. 컷.
올려, 올려, 원율이 올려. 원율이 금방 더 내려와 있잖아.
올려, 올려. 올라가. 올라가.
뭔가 나와. 오케이.
아, 나이스.
서 있어.
마무리 마무리. 아, 너 올리면 안 돼.
야, 성민. 나이스. 야, 원호야. 야, 들어가면 너가 너는 골 안 넣을 거야?
자, 이쪽은 누구야? 원유가 이쪽에서 코너킥 하면 네가 앞에 서 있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서현이 이쪽 지역에 있는 애 하나를 잡아주고 있는 거고. 지영아, 골대를 등지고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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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자를 준비해. 자르려고 해봐. 자르려고. 봐, 밀잖아. 자르려고. 나가! 나가! 나와 그냥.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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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라. 야, 그걸 예상을 해야지. 야, 당연히 몸 부딪히지. 나와! 야, 당연히 너 같아도 양쪽에서 몸 부딪히지. 그거 미리 네가 해버려야지. 야, 저기서는 네가 다 하면서 왜 안 되겠어?
원유라, 발 디지 말고 그냥 팔만 움직여.
야, 대기하고 있다가 물러났다가 물러났다가 나가!
예. 발 뛰지 마.
나가버려! 또 나가버려! 또 나와!
그렇지. 고.
그래! 또 나와! 나와야 돼!
나가야지.
해!
얘는
그렇지, 좋아!
성민이 자세 낮춰서.
그래, 괜찮아.
하나, 또 나가 나가.
자, 봐봐, 선우나.
다 했어.
거리가 멀어?
야, 동현이.
그러면 주고받고 해야지.
준우랑 자리 바꿔봐.
그지?
동현이 준우랑.
근데 시야가 좁으니까 막 차는 거야.
동현이 동현이.
네.
준우랑 준우랑.
자, 내려봐. 내리자 그래봐. 내리자 그래. 내리자. 내려.
내려 내려.
내리자잖아. 내려 그냥.
야, 내려줬잖아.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여기.
내려. 야, 너 너만 거기까지 없잖아.
네, 밀고 올라가. 밀고 올라가. 그렇지.
조심해.
자, 내리고 있어. 나가.
아니 미끄러워 씨.
나가. 또 주고받고. 또 안 보내. 또 안 봐.
어, 괜찮아?
성민아.
또 해. 빨리 해. 빨리 해. 볼 거 없어. 또 볼 거 없어. 그래, 또 해.
상대가 바뀌 전에 우리가 더 세게 막아야지.
좋아, 해. 저, 해. 어디로 와? 야, 어디로 돌아서 봐.
나이스.
왜 들이, 왜 들이 날치고 돌아서 버려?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우리 거 아니야. 아, 씨발, 왜 계속.
야! 야, 민철이가 쩔쩔쩔
나이스.
야, 서연아, 왜 너는 민기냐고. 또 해.
우리 거야? 우리 거 아니지 않아?
쟤네 거 아니야?
내 거예요.
내려, 야, 내려.
내 거야. 내 거 아니야.
아니, 애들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볼게요.
아니 제가 안 좋아가지고.
적당히도 열심히 해야 돼.
누가 봐도 여기 거였는데 제가 안 좋아가지고 누가 봐도 여기 거였는데.
끌게.
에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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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예, 앞에 앞에.
또, 우리 거야, 우리 거.
올려 올려.
또, 또 빨리 가운데.
야, 내렸어. 가운데.
그래, 해, 딱 붙여, 해, 붙여. 또, 붙여. 못 마시고 해.
무서워.
그래, 해. 또, 해.
에, 여기 여기.
할 수 있잖아. 또, 붙여. 나와, 나와, 나와. 지영아, 나와. 물러서지 마. 오케이. 또, 자, 봐봐. 지영아, 미리 물러서는 게 아니라 골대를 등지고서 날아오는 거야. 윤기야, 너 여기 혼자서 있지? 그러려면 올라가. 여기 사람을 잡고 있어. 뭐하러 내려와? 서준아, 너 올라와봐. 다른 애 보면 하라고 그래. 야, 여기 누가 잡을 거야? 나가야 되는데? 나가야 되는데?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거 선수들이 이제 해주냐, 대신?
원열.
자, 해. 자, 해. 또 주고. 올려오라, 그냥. 그래. 야, 봐라. 야, 야. 봐. 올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안 맞으면 올라가고, 맞으면 나가고.
한 번 더.
맞지?
야, 더 세게 박아야 돼.
그게 기술이야. 야, 거기 멍 때리지 말고 엔드라인에 서 있어. 엔드라인에. 가까이 가. 가까이 가서 엔드라인에 서 있어. 원래 그게 룰이, 그래, 그래가지고 뒤에서 뒤로 밀어준다고. 그래, 걷어내버리면 돼. 안 되면. 생각하고. 그래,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어이.
또 올려!
여기 여기. 불가!
그래, 해!
야,
어디가? 서영아, 너 완전.
앞에 앞에 그냥 공간 있어. 그렇지, 나이스.
해! 붙여! 붙여! 그렇지! 또 올라가! 뒤에 다 있는 수비야!
어.
너 빨리 와, 이리 와. 너 올라가. 나머지 올라가. 최종 주고. 야, 최종 주고 올라가. 여기야, 여기야. 여기가 오프사이드야. 여기. 여기. 어딘지도 모르고 공 차지 말고. 그렇지.
준이, 준아, 나
때려!
때려.
거기 있어. 그래. 야, 더 이상 하지 말고 거기서만 해.
안돼 안돼. 대원우, 에 뒤에 뒤에.
또 올려!
원우 원우 원우.
서 있지 마!
안돼. 앞에다 앞에다 그냥.
아이, 안 나가!
내가 알아서 할게 얘들아.
야, 너 왜 뒤로 물러? 빨리 와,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어디 갔어?
헤이.
또 붙여. 나와! 걷어! 그래, 해!
헤이.
홀로 해.
해! 해! 끝까지 해! 올려! 또 해! 또 해! 아, 너 지영 올라가. 지영 올라가.
아니라고 하라고 하라고.
눈치 보고 그래.
잘 봐, 얘들아. 여기가 하프라인이야, 여기가.
자, 빨리 해, 빨리. 빨리 줘. 야, 원율이 뭔 생각해?
해. 나가. 진우 안 나가.
올려! 해! 올라가라 하니까 내려!
네가 해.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아. 네가 해봐. 김준.
오케이.
어차피 다 가지고 안 부르고. 원율아, 이제 내려 벌려줘야지. 진짜 벌려줘야. 사이드는 뭐 하라고 써? 사이드는 어디다 갔어? 야, 혼자 드리블 못 이겨? 기영아, 거기서 드리블을 쳤으면 내가 뭐라고 써? 치면서 보라고. 그냥 치지 말고 치면서 봐야지 축구야.
네. 어이, 나이스.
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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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원율 좋아. 원율 좋아. 그래, 원율 좋아. 해. 좋아, 잘했어. 해, 또.
코너킥, 코너킥.
또 해봐. 야, 괜찮으니까 해봐. 자, 어떻게 하지? 자, 사람 잡고 있으면서 어떻게 하지? 원율아, 어떻게 하지? 저도 준비. 나가! 나가! 또 나가! 쭉 나가줘. 원율아, 너 혼자 서 있다! 너 혼자 서 있어, 이놈아.
언제 할 거냐?
해! 해!
아무나 안 가.
또 여유! 여유! 또 여유! 지영아, 가운데로 와야지. 너 어디야? 사이드 수비야? 자, 지시해봐.
김준아, 성민이.
지시해봐, 얘들아.
성민이.
지시해.
안 돼.
지시해. 내려, 내려. 야, 거기서 그만해. 연습해야 돼. 내려, 내려. 내리라고 그냥.
주훈아, 주훈아, 치고 와, 주훈 치고 와, 치고 와.
해봐.
치고 와, 치고 와.
연습해, 그냥.
치고 나 안 돼, 안 돼,
원준아, 원준아, 올리라잖아.
Good. 어이, good.
아이, 원준아, 너 때문이야.
Good, good.
아, 너무.
원율! 야, 저기 가운데 하나를 쳐다보지를 못해?
자, 하나. Good. 그렇지. 고.
이 사람 봐야지. 이 사람 지금 뒤에 봐봐요. 어딘지 정신을 못 차려. 주진이 안 올라와!
연결, 연결.
없다, 안 걸리게.
내려! 내려, 이렇게. 그렇지. 야, 야, 봐봐.
나이스.
얘네들이 이제 안 걸린다고 올라가잖아. 내려보자.
잘했어. 그냥 성민이 빨리 줘.
내리라잖아.
성민이 빨리. 성민이 있잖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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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내리라고.
전환 전환 전환.
그렇지. 야,
자, 일단 봐봐. 걸려주고 올라가. 올려, 올리라잖아.
하지 마. 이거 완전 반대. 이거 완전 반대.
이거 나가. 나가. 나이스.
해!
야, 올려.
해!
올리잖아.
말, 말.
해! 해! 그렇지. 해! 괜찮아. 해! 머리 들고. 머리 들고 지켜. 해! 머리 들어. 그래, 머리 들어. 해! 해!
버려.
또! 머리 들어. 해! 그냥 해라. 또 해. 또 해.
빨리, 빨리.
참, 나 미치겠네.
유명 파울이야.
야, 야, 기다려, 기다려.
네, 원우, 원우, 원우.
기다려. 야, 기다려. 야, 월 주고 슛 때려. 로이 월 줘. 줘, 슛 때려.
아, 누가?
그래, 그거 끝내.
준비. 나이스. 내려.
얘들아, 금방 그런 경우에는 몸을 아끼려면 자세를 낮추고 하라고 했잖아. 맞아, 안 맞아? 니네가 자세를 낮추면 땡크가 돼. 그러지 마. 알았지?
침착하게 치고 나와도 되겠다.
자, 간발. 아, 진짜
원우야, 침착해. 없잖아. 천천히 밀고 와. 그래, 고개 들고.
기다려, 기다려. 오라 그래. 이거 안 걸리잖아. 오라 그래.
돌려. 재민이도 있어.
자, 오라 그래.
그렇지.
자, 올려. 자,
올려, 올려, 올려. 야, 옵사이드 안 걸리게.
야, 공격아, 내려.
에이, 중간에. 야, 진우, 진우. 중간. 아, 없잖아, 진우야. 이거 없다.
지영아, 너무 많이 올라가면 안 돼? 어, 보고 올라가냐.
차라리 얘한테 공간을
또, 돌려.
오케이, good.
야, 내려가, 내려가.
야, 오늘 올라가.
나가.
고, 고, 컷, 자신 있게. 셋.
아, 미안, 미안. 괜찮아. 왜? 어, 미안, 괜찮아.
아, 진짜.
괜찮아? 미안해. 왜, 나 괜찮아?
잠깐 보여. 잠깐 보여.
위험해 위험해.
나 좀만.
내가 화나는 건 걔가 다리 올린 걸 못 본다는 얘기야. 공만 쳐다보지 말고 상대 움직임도 봐 같이. 저기를 왜 들어가지 말라고 그랬어? 다치지 말라고 슛 때리라는 거 아니야. 안 다치려면 먼저 공격해. 너 그렇게 하려면 나가. 안 다치려면 너 배웠지. 먼저 먼저 튀어나가니까 다쳐 안 다쳐. 피하는 놈이 다쳐. 공만 쳐다보는 놈이 다치고. 한 번만 더 그런 일 벌어지면 알아. 너 특히 임마. 나가. 들어가 있자!
나가. 그렇지. 어이, 나이스.
괜찮아. 거기 서 있으면 돼. 어차피 들어온다. 공은 들어오는 거야. 차분하게.
Good.
그래.
오케이.
좋아, 원율이.
Good.
그래, 원율이 좋아. 해! 살아! 살아!
와, 아이, 좋다.
해! 해! 해!
나이스.
그렇지. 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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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 때려! 그래!
예!
됐어. 거기까지만 해. 거기까지만. 좋아, 좋아.
야, 홍아 지켜봐.
올려!
예.
올려 올려 올려.
때려!
가, 가, 가!
해봐, 또. 오, 서 있지 마!
오, 아, 나이스.
붙여! 봐라, 지영아. 네가 붙을 때 확실하게 안 붙이고 너는 마음이 그냥 어, 이 정도 되잖아. 근데 만약 우리 애들하고 할 때는 어떻게 해? 그냥 때려 받아버리잖아. 근데 왜 안 했을까? 왜 안 했어?
나이스. 나 어시스트.
야, 시합 때는 몸싸움을 안 하고.
아쿠라인이 어디냐? 바짝가, 바짝가. 또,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그렇지. 굳이 줄 필요 없어. 안 오는데 뭐하러 굳이 줘.
내려, 내리라고 다.
네.
내려.
야, 갖고 있어, 갖고 있어.
올려! 아, 진이랑 올렸는데 왜 너만 내려?
아, 어, 진우해. 진우 해봐, 자신 있게. 그렇지, 자신 있게.
붙여! 지영이!
자신 있게. 또 해. 진우 또 해.
지영아, 붙이라는데 왜 뒤에서 놀아?
Good. 내려쓰는 수비, 내려쓰는 수비.
올려, 올려, 올려. 뭐 볼 거이 뭐 있어. 아, 로이! 야, 원율. 걔한테 밀려서 못 내려가? 못 올라가?
돼.
야, 한 명! 뭐야 이거? 뭐야?
벌려, 벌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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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내려.
말해, 둘이 말해야 돼, 중앙 수비 둘.
사람 봐, 서연아.
둘, 둘, 내려, 내려.
내려, 또 내려, 또 내려, 내려.
천천히 또.
천천히, 천천히.
뒤에 뒤에 뒤에.
좋아. 좋아, 좋아, 원우 좋아.
영아, 지금처럼 그렇게 하는 건 괜찮아. 어? 근데 약해, 아직도. 네가 여기서 최고가 돼야 돼. 또 로이 쪽으로 빵! 빵! 로이 쪽으로. 그래.
바짝. 야, 지금 빼준다. 뺏어. 이거, 이거.
원율! 원율! 벌써 지영이는 올라가는데 너 혼자 땅 보고 있잖아. 혼자 뭐해 거기서?
성민 쉽게.
자, 내려! 내려!
와. 아이고, 어느
빵! 자, 빵 해, 또. 그렇지. 야, 유, 주진이! 아, 진짜 짜증나네, 진짜. 빨리 내려, 이제.
어, 누구야 이거? 누구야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좋아.
지영아, 뺏어. 어.
나가! 그래, 또 나가!
와, 와.
서현이! 서현이! 금방 지용이가 올라갈 때, 야, 올라갈 때, 네가 한 발만 올라가면 얘는 걸린 건데, 네가 안 올라가고 네가 쫓아가고 있잖아. 아, 진짜 머리.
진호 발 밑에. 진호 줘, 진호 줘. 진호.
붙여! 붙여! 자, 이제 주고받고 해도 돼. 키파, 네가 나가. 키파, 네가 차, 네가 차. 키파, 네가 차주라고. 아, 말길 못 알아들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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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당겨. 여기, 여기 누가 잡을 거야? 그렇지, 여기, 여기 너무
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뺏어. 그렇지.
그래, 그렇게 가는 거야.
해봐. 아, 해보지.
야, 금방 잘했어. 그렇게 가는 거야.
뭐야?
나와봐.
뭐야, 뭐야, 뛰어!